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시고 유지까지 해주신 저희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회원분들 대상으로 선공개 영상 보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미리 시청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채널명을 이황 주식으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검색란에 이황 주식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으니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인스타그램 스토리 보시면 지금 아크인베스트먼트 매매 상황을 말씀드렸고요. 테슬라 약 66,000주 매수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팔로우가 500명 넘게 되었고 도달 계정 2,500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좌부터 보실게요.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이황님, 외화 평단가도 보여주세요 라고 질문을 주셔서 외화 평단가를 가져오게 되었고, 장기 계좌 217%고 평단가 보시면 불주가 24달러, 쏙슬이 10달러, TQ가 19달러, 삼슬라가 36달러, 중기 계좌 보시면 207%, 삼슬라 12달러, 쏙슬 8.9달러, TQ 19달러고요. 테슬라 계좌 보시면 지금 TSLT 11.65달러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589% 지금 많이 하락한 모습이죠. 원달러 환율 1377원, WTI 유가 82달러로 3대 지수 지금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시장 전반적인 흐름 보시면 나스닥이 1% 이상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락 주도를 이끌었던 종목이 바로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AMD, 퀄컴, 반도체 위주의 하락세가 있었다. 그러한 이유가 ASML의 실적 예상이 나쁠 수 있다라는 언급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로 지금 공포 구간 35점입니다. 지금 꾸준하게 공포 구간, 중심 구간, 그리고 극도 공포 구간에 가려는 모습이 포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CME 금리 동향표도 보시면 지금 현재 금리 동결의 확률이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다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의 뉴스 한번 보실게요. 이번 시장의 조정의 시발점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이 바로 ASML의 실적 실망이 지금 하락 주도를 이끌고 있다. 특히나 엔비디아가 3.9% 하락을 하게 되면서 반도체 하락 주도를 이끌고 있는 모습이다. 엔비디아가 회복을 해줘야만 전반적인 시장이 다시 회복세에 있을 것 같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테슬라 소식을 보시면 머스크에게 시시 출원 보상 가능성과 테슬라 주총에서 다시 투표하겠다라는 언급이 있었고요. 이 와중에 캐시우드 테슬라의 발등이 찍혔지만 추가적인 매수세가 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었고, 테슬라는 구조조정의 일환으로 뉴욕주 버팔로에서 직원 285명을 해고한 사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투표 보시면 3,700분 투표를 해주셨고요. 테슬라 관련 내용으로 보시면 나는 이때 매수할 것이다. 결과적으로 120에서 100달러 42%의 확률이 나오게 되었고, 22%, 20% 정도가 160에서 140 구간에서 매수 진행할 것이다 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체 지수 한번 보실게요. S&P 500이 지금 현재 흐름이 깨지고 추세가 이탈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51평선 이탈이 되었고 지지라인 여기는 지지해주면 좋겠다. 5034 지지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5022로 이탈된 거 확인할 수 있으면서 다음 매물이 101선 4926 라인까지도 하락 가능성 보여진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고, 더 나아가서는 전고점 이 라인 4798까지도 하락 가능성 염두에 주시면 좋으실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조정의 구간에 온 걸 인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도 보시더라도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50평선도 이탈이 된 모습, 지지라인에 지금 걸친 모습이지만 100일선 앞에 눈앞에 보인 모습 확인해 주시고요. 반도체 잠깐 보고 가시겠습니다. SOXX 공매도 추이 보시면 지금 수직 상승으로 공매도 비율이 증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ASML 매출이 부정적인 영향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반도체 조정 가능성 보여주고 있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3월과 다르게 4월달은 공매도 비율이 60%로 높은 수준에서 주가가 하락할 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XOXX SOX 일봉 차트 보시면 왼쪽이 1배수고 오른쪽이 3배수입니다. 왼쪽에 1배수짜리 보시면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음봉이 길게가 나오게 되면서 지지라인 여긴 지켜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탈이 되고 현재 210달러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라면 지지받지 못한다면 100일선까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3배수 보시면 완전히 이탈이 되었고 100일선 앞에까지 도달해온 모습입니다. 36달러를 지지해줄 것인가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고, 어제 영상에서도 39달러를 지지받아야 될 것 같지만 지지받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이탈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1배수와 3배수 보시면 거래량까지 적지 않은 모습 포착할 수 있으면서 지금 현재 상황 부정하기보다 조정 구간 인정하면서 시장 대응할 필요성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테슬라 상황 보실게요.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 15일까지 대량 매도세 있었다. 하지만 16일부터 17일까지는 매수세가 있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공매도 추이도 보시면 현재 46에서 횡보해주는 모습 파악해 주시고요. 1분봉 보시면 테슬라는 급격한 하락이 거래량 통해서 있었고 장중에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주었지만 시간 외에서 154달러로 위태로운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봉상도 보시면 오늘 아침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152, 153을 지지해줘야만 추가적인 하락 144까지 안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위태로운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중간에 저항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받는 모습에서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부분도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152, 153 지지 못 받고 이탈하게 된다면 다음 매물이 144까지 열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봉 상황도 보시면 지금 현재 156달러에서 원칙 매수가 들어갔지만 지금 155, 152 이 라인이 정말 중요한 라인이다. 여기가 이탈이 되고 실적 발표까지 나오는 그 순간까지 이탈이 되게 된다면 144 그리고 130까지도 많이 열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아크인베스트먼트는 4월 17일 테슬라를 6,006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역시나 지금 현재 테슬라가 위태로운 152달러를 지지받는 모습에서 주가가 갑자기 빠졌을 때 캐시우드는 분할 매수 매집하는 걸 파악할 수 있으면서 152가 또 이탈이 되고 140 라인까지 온다면 캐시우드의 추가적인 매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역시나 그녀가 또 샀다라는 내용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캐시우드는 현재 3월 15일부터 4월 17일까지 110만 주, 120만 주 정도 테슬라를 매집 분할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파악해 주시고, 4월 16일 날 2만 주, 4월 17일 날 6만 6천 주 정도 매수를 하게 되면서 이틀간 8만 주, 8,006만 주 추가적인 매수세 있었다라고 파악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4월 17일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보시면 1등이 쏙슬, 2등이 TQ, 8등이 테슬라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제와 오늘 상황을 보자면 개인의 매수세가 있었다기보다 기관의 매수세, 대량 매수세가 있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빠르게 보고 가시겠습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589%고요. 원달러 환율 1377원, WTI 유가 82달러입니다. 3대 지수 나스닥이 1.15% 하락을 하게 되면서 반도체 섹터들의 하락 주도를 이끌었다. 공포 탐욕지수 35점이고요. CME 금리 동향표, 금리 동결의 확률이 높은 시점이고요. 시장 하락의 주도세를 이끌었던 원인이 ASM의 실적 실망을 통해서 반도체 전반적인 하락 주도를 이끌었고요. 역시나 테슬라, 캐시우드가 또 줍줍했다라는 사실, S&P 500, 나스닥 종합지수 전체적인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지지받아야 될 자리 지지받지 못한다면 100일선까지 바라볼 필요성이 있고요. 반도체 공매도 추이 증가 추세고요. 반면에 테슬라 공매도 추이 횡보 중입니다. 테슬라 일봉 122라인은 지켜주는 모습 보여지지만 앞에 보이는 저항 추세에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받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152, 153 이탈하게 된다면 140 라인까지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요. 역시나 테슬라 그녀가 6만 6천 주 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캐시우드 한 달 동안 120만 원 정도 분할 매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테슬라 프로젝트 TSLT 매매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165, 62, 56 이렇게 분할 매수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 목표가 153이기 때문에 저는 원칙대로 철저하게 분할 매수 진행할 예정이고요. 153까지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 라인까지도 도달하게 된다면 그때도 원칙을 세워서 철저한 원칙과 분할 매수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CNBC, CNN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